얘기 잘해야 되는 거죠. <laughs> 인디고, 기지개, go go go? <laughs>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 쏠라이트 인디고 레이싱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장종화 과장이라고 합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농구 선수를 해왔었는데 부득이한 좀 부상을 입어서 이제 선수 생활을 중단하냐 계속 가냐의 어떤 그런 기로에 있다가 그때 이제 제리 맥과이어라는 영화가 있었었어요. 그 스포츠 에이전트라는 게 되게 멋있게 보이기도 했었고 운동선수들의 어떤 세계, 섭리, 뭐 이런 심정들 누구보다 잘 이해할 수 있다라고 좀 생각도 들었기 때문에 한번 에이전트를 해보자 라는 막연한 생각에서 이제 관련 서적도 보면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느 날 저한테 다시 왔어요. 이 인디고란 세 글자가. 제가 다른 직장에 있을 때 먼저 이천십칠 년에 오퍼가 왔었었어요. 그때는 제가 합류를 못했었는데 지금 이제 일 년이 넘게 인디고랑 같이 하고 있는 걸 보면 인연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은 제 개인적으로 하거든요. 뭐 저희 팀장님은 웃으면서 그러시더라고요. 야, 내가 뽑아서 나야. <laughs> 이건 인연이 아니야. 저희 팀장님도 뭐 그렇게 치면 뭐 인연 아닌가. 잘 믿지는 않는다고 말은 하는데 점 뭐 이런 앱을 가끔씩 심심할 때 보기도 하고. 사무실에서는 대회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사전에 준비하는 기획, 마케팅 전략 파트 쪽으로는 저희 팀이 좀 더 대외적으로 멋있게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가망 있는 기업들에게 소개하고 또 그런 기업들을 저희 후원사로 좀 유치할 수 있게끔 그 대회를 주관하고 있는 사람들과 저 같은 업무를 하고 있는 다른 팀 뭐 마케팅 파트 매니저들과 커뮤니케이션, 말 그대로 기획, 영업, 세일즈까지. 아직 결혼을 안 했습니다. 지금 만나는 뭐 교제하는 친구, 여자친구는 있고 모델들이 옆에 있다고 저번에 한번 욕을 먹은 적이 <laughs> 있어가지고 사진 찍을 때 그래서 잘 옆에 안 가요. 모델들 옆에. 전 직장에서 기업 어, 후원을 유치를 하면서 에스케이치 그쪽에다가 플러스 알파 개념의 어떤 패키지를 좀 만들었었고, 그 결승전 당일날인가 슈마허 선수랑 르노팀 소속의 페트로프 선수가 어, 충돌이 있었었어요. 그 장면이 이뤄진 그 십육 번 코너에 그 광고 로고가 땅바닥에 대문짝만하게 있었거든요. 그 페트로프 선수가 러시아 출신 선수고 후원을 했던 에스케이치크는 러시아에서 뭐 한 삼십 퍼센트 그 다음 주에 판매가 올라갔다고 하거든요. 오히려 사고가 나서 감사하다는 소리를 들으니까 좀 의아스럽기도 했었어요. 그때 제가 모르는 부분들도 계속 배워나가고 있고 다른 스포츠를 경험하면서 쌓였던 어떤 노하우들 다시 한번 모터스포츠에 잘 녹여서 어, 좀 좋은 어떤 멋진 그림을 좀 그려볼 수 있을 것 같고.
마케터가 되고 싶으신 분들, 아무래도 이걸 직업으로 하시려면 차가 무겁고 관련된 부품들이 무겁다 보니까 노가다의 개념이 있죠. 그래서 <laughs> 힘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전문성을 가지셔야 될 거고, 자동차 관련된, 그리고 또 마케팅 관련된 이런 인턴 경험도 좋으시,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뭐 연수, 유학 경험도 좋을 것 같고, 그런 것들을 쌓으시면 충분히 한번 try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신감 하나 있으면 도전해 보실 만한 분야라고 생각됩니다.